나도 대만어를 배워야 하나? 대만 한국보다는 못 살죠. 아무리 싫어도 매번 보다 보면 좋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타이베이에도 귀신이 있다고 알려진 호텔들이 몇 군데 있는데 중국과 대만은 도대체 워킹홀리데이나 유학, 취업, 어학연수 이런 것들로 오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 대만의 60% 정도는 모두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만 생활 중인 바른외국생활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30편이 넘는 영상을 제작을 해왔는데요. 대만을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구독자분들 중에 대만 분이 한 분 계시는데요. 이상한 질문들 정말 많이 받는다고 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내용과 대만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을 한번 복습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대만은 중국어와 대만어 두 가지를 사용하는데요. 모든 대만 사람은 중국어를 할 줄 알고요. 대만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조금 한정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채용 공고에 대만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은 별도로 표기를 해두고 있어요. 대만에 오시면 그냥 중국어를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나도 대만어를 배워야 하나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외국인이 표준어만 할 줄 알면 되지 경상도, 전라도 사투리까지 잘할 필요는 없잖아요. 중국어만 할 줄 알면 대만 생활에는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 대만의 공식적인 영어명은 타이완 그리고 ROC인데요. 타이완을 타일랜드와 오해를 하시면 정말 큰 미움 살 수 있으니까 그거는 꼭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다음 섬짱깨. 대만 이야기가 나오면 섬짱깨라는 이런 나쁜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중국 사람도 정말 많이 만나봤지만 대만 사람과 중국 사람은 정말 다릅니다. 예의도 바르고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착하고 외국인에게 친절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갖고 계신 중국인에 대한 편견 있잖아요. 이런 건 대만 사람한테 전혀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셔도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 대만은 동남아다. 사실 동남아는 지리적인 기준인데요. 우리가 동남아라고 하면 마음속에 생각하시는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하지만 대만은 지리적으로나 경제 문화적으로도 동북아로 분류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사는 나라다. 네, 대만 한국보다는 못 살죠. GDP만 봐도 한국보다는 떨어지는데 한 가지 기억하시면 좋은 부분은 15년 전이죠. 2003년까지만 해도 대만은 한국보다 1인당 국민 GDP가 더 높았어요. 한국은 2003년부터 정말 급격한 발전을 이뤄서 지금 자리에 있는 거고요. 대만은 한국만큼 못하지만 그래도 아시아권 내에서는 산유국을 제외하면 순위권에 있는 나라예요. 심지어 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보다도 순위가 더 높으니까 오해는 안 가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만 여행 오신 분들 중에 물가 싸서 좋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생각보다 물가 안 싼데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워킹홀리데이나 유학, 취업, 어학연수 이런 것들로 오시는 분들은 물가 생활비와 관련된 영상은 설명란에 추가해 둘 테니까 영상 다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대만의 최저임금은 160원이고요. 제조 초봉임금은 32,000 대만 달러, 그리고 평균 직장인의 월급은 42,000 대만 달러입니다.
집값과 월세. 대만이 급이 낮다는 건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집값이나 월세도 싸겠지 생각하실 텐데요. 상대적인 금액이 아니라 절대 금액으로 봐도 대만이 한국보다 집값이나 월세가 더 높아요. 어느 정도의 컨디션이 집값이나 월세가 얼마나 하는지 설명란에 추가해 둘 테니까요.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대만은 혐한 국가가 아닙니다. 대만 미디어의 수준이 정말 많이 낮기 때문에 한국에 관련된 이상한 소식들 내보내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이런 것 때문에 혐한 국가다라고 표현하는 거는 절대 아닌 것 같고요. 조금 질투하고 시기하고 배 아파하는 정도라고 이해만 하시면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친일 국가다. 여행 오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뭐 곳곳에 일본풍을 조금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막 일본을 맹목적으로 좋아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생활 속에서 많은 부분을 일본의 것들이 차지하고 있어요. 아무리 싫어도 매번 보다 보면 좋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냥 생활 속에서 일본 것들을 뭐 친숙하게 느끼고 좋아하는 거지, 나 일본 무조건 좋아, 뭐 최고의 국가다, 동경한다 이런 정도의 친일은 전혀 아니거든요. 대만 섬이니까 막 해산물도 많고 해양 스포츠, 뭐 스노클링 이런 것도 많겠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랍스터, 게 이런 해산물은 한국이 종류도 더 많고 가격도 싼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필리핀, 태국처럼 해양 스포츠를 엄청 할 수 있는 그런 국가도 아니에요. 대만의 남부 뭐 컨딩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야 해양 액티비티 할 수 있는 곳들이지, 이런 거 제외하고는 그렇게 포인트가 많은 곳은 아닙니다. 귀신이 정말 많다. 우리 MBC 서프라이즈에 대만 관련 귀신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저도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귀신이 많은지까지는 모르겠고요. 그런데 대만 사람들은 귀신을 정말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여행을 좋아하기 때문에 뭐 호텔 이런 것들을 자주 보는데 간혹 호텔 리뷰에다가 여기 귀신 있다라는 리뷰를 남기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만 그렇게 본지 모르겠지만 꼭 그런 호텔들은 여러 사람들도 알고 있고 예약률은 다른 곳보다는 조금 적은 것 같아요. 타이베이에도 귀신이 있다고 알려진 호텔들이 몇 군데 있는데 비즈니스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만 조용히 알고 있겠습니다. 음력 7월은 귀신의 달이라고 해서 제사 지낼 때 요즘은 한국 과자나 라면도 막 올려두더라고요. 중국과 대만은 도대체 제가 몇 문장으로 짧게 설명드릴게요. 이것만 아셔도 한 70% 정도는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만의 국민당이 예전 중국으로부터 넘어온 건 다 알고 계실 거고, 그러다 보니까 대만 중국은 우리가 진짜 중국이다, 빨간 중국은 우리가 진짜 중국이라면서 국제적으로 항상 싸우고 있었는데요. 중국의 파워가 조금씩 세지면서 대만 중국을 유엔에서 빼버리고 빨간 중국을 유엔에 넣게 되고요. 빨간 중국은 우리랑 교역하고 싶으면 대만 중국이랑 국교를 끊으라고 해서 한국과 대만 간에 막 뭐 혐한이다 이런 안 좋은 오해가 생기기도 했었죠. 그래서 짧게 말씀드리면 대만 중국과 빨간 중국이 있었고 둘 다 중국으로 싸우다가 지금은 이 대만 중국이 우리는 그냥 타이완으로 살겠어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중국은 무슨 소리냐, 우리는 하나의 중국이다, 서로 싸우고 있는 형국이에요.
큰 틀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이해하기도 쉽고 큰 흐름에서 벗어나지 않는 이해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대만도 홍콩처럼 중국이랑 하나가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홍콩이야 계약에 의해서 중국으로 당연히 들어가게 돼 있었던 거고요. 대만은 애초부터 그냥 별도의 국립적인 국가로 지내왔잖아요. 그러다 보니 대만 국민의 반응, 정체성, 국제적인 법 질서로 봤을 때도 통일되는 이런 시나리오는 크게 생각 안 하셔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일도 없겠지만 혹시 그런 일이 있으면 바로 한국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조금 다른가요? 아니면 제가 너무 뻔한 이야기를 드렸나요? 혹시 저와 생각이 다르거나 문의 등이 있으시면 항상 편하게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정말 최대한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